지난 화에서 벤넷 자매들과 빙리, 다아시의 첫 만남. 빙리는 매력적이었지만 다아시는 최악의 첫인상을 남겼죠. 특히 엘리자베스와 다아시 사이에는 이미 차가운 기류가. 그런데 오늘 밤 드디어 마을 전체가 기다리던 무도회가 열립니다. 화려한 드레스와 정중한 인사, 우아한 춤. 하지만 이 아름다운 밤이 누군가에게는 악몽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죠. 며칠 후 드디어 무도회 당일이 되었습니다. 벤넷가는 그야말로 전쟁터가 되었어요.
얘들아, 오늘이 바로 그날이야. 빙리 씨와 제인이. 어쩌면 오늘 밤에.
엄마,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아직 몇 번 만나지도 않았는걸요.
제인 언니, 오늘 정말 예뻐요. 빙리 씨가 완전 반할 거예요. 지난번에 언니 보는 눈빛이 정말 특별했거든요.
나도 오늘 남자친구 하나 만들 거야. 군인들도 온다면서? 빨간 군복 입은 멋있는 군인들.
맞아. 완전 로맨틱하지 않아? 엘리자베스 언니는 누구랑 춤출 거야?
무도회에서 사교는 중요하지만 지적인 대화도 놓치면 안 돼. 책에서 읽었는데.
에이, 메리 언니. 오늘은 책 좀 내려놔. 춤추고 놀아야지.
엘리자베스야, 혹시 다아시 씨하고도. 지난번엔 좀 차갑더라만 무도회에서는 다를 수도 있잖아?
엄마, 그 오만한 사람이요. 절대 안 돼요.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나아요.
그래도 돈은 많다며. 펜벌리 저택 주인이라던데?
돈이 성격까지 바꿔주지는 않아요. 예의도 없고 거만한 사람과는 절대 춤 안 춰요.
여보, 딸들이 이렇게 시끄러우면 무도회 전에 지쳐버리겠어요. 조용히 좀 해요.
여보도 같이 가실 거죠? 빙리 씨 아버지. 아, 아버지는 안 계시지만 다른 귀족들과 인사라도 나누시고.
물론이죠. 딸들 뒷바라지도 해야겠고. 특히 리디아랑 키티가 너무 들뜨지 않게 지켜봐야죠.
아버지, 걱정 마세요. 저희가 알아서 잘할게요.
그렇게 믿고 있어, 엘리자베스. 특히 너는 분별력이 있으니까.
저녁이 되어 벤넷 가족이 무도회장에 도착했습니다. 마을 집회소는 무도회를 위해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었어요.
어머, 정말 멋지게 꾸며놨네. 이런 무도회는 처음이야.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왔네요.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온 것 같아요.
저기 빙리 씨 보여요? 역시 잘생기셨네요. 그런데 다아시 씨도 함께 있네요.
빙리 씨 완전 훈남. 근데 다아시는 여전히 표정이 시큰둥해 보인다.
지난번보다 더 차가워 보이는 것 같은데? 뭔가 귀찮아하는 표정이야.
벤넷 가족들, 오늘 정말 멋지게 차려입으셨네요. 특히 제인 완전 공주님 같아.
샤롯도 예뻐요. 오늘 정말 특별한 밤이 될 것 같아요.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저기 보세요. 빙리 씨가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요. 다아시 씨도 함께요.
어머, 정말이네. 제인아, 자세 똑바로 하고 미소도 잊지 말고.
빙리가 다아시와 함께 벤넷 가족에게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지난번과 사뭇 달랐어요.
벤넷 가족 여러분, 오늘 밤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과 함께 무도회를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빙리 씨, 정말 멋진 무도회를 준비해 주셨어요. 이런 화려한 무도회는 처음이에요.
안녕하세요, 빙리 씨. 오늘 정말 멋지게 차려입으셨네요.
제인 양이야말로 정말 아름다우시네요. 마치 천사 같아요.
안녕하세요.
다아시 씨, 오늘도 오셨네요. 시골 무도회가 지루하지 않으실까 걱정했는데요.
무도회는 어디든 비슷하죠.
아, 그런가요? 런던의 화려한 무도회에 비하면 이곳은 너무 소박할 텐데요.
아니에요. 이런 분위기가 훨씬 따뜻하고 좋은 것 같은데요. 다아시도 그렇게 생각하지?
글쎄요.
다아시 씨는 춤추실 거예요? 아니면 그냥 지켜만 보실 건가요?
춤은 필요할 때만 춥니다.
필요할 때만이요? 무도회에서 춤이 필요 없을 때가 언제예요?
적당한 파트너가 있을 때만이죠.
적당한 파트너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적당한 분이 없다는 뜻인가요?
그런 뜻이 아니라.
다아시는 좀 까다로워요. 하하. 제인 양 첫 번째 춤을 함께 추시겠어요?
네, 좋아요.
빙리와 제인이 춤을 추러 나간 그때 무도회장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가씨들. 저는 조지 위컴입니다. 이번에 새로 부대에 배치받았어요.
안녕하세요. 군인이시군요. 오늘 처음 이 마을에 오신 건가요?
네, 정말 아름다운 마을이네요. 특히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이 많아서 더욱 좋습니다.
어머, 말씀을 참 잘하시네요. 완전 매너남이에요.
위컴 씨는 어디서 오셨어요?
여러 곳을 다녔어요. 군인이라서요. 그런데 혹시 저기 계신 분이 다아시 씨인가요?
어?
예. 어떻게 아세요?
사실 저와 그분은 오래된 인연이 있어서요.
오래된 인연이요? 친구 사이신가요?
응. 복잡한 사이라고 해야겠네요. 어렸을 때부터 알던 사이긴 한데.
복잡하다니요? 어떤 의미에서요?
여기서 말하기엔 좀. 하지만 언젠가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고 싶어요.
위컴.
다아시. 오랜만이네요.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죠?
부대 배치를 받았어요. 앞으로 이 근처에서 지내게 될 것 같네요.
그렇군요.
두 남자 사이에 차가운 기류가 흘렀어요. 뭔가 깊은 사연이 있어 보였죠. 한편 빙리와 제인은 완벽한 호흡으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제인 양 춤을 정말 우아하게 추시네요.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요.
빙리 씨도요. 런던에서 배우셨나요? 정말 완벽해요.
네, 하지만 오늘처럼 즐거웠던 적은 없어요. 제인 양과 함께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정말 즐거워요. 꿈만 같아요.
제인 양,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무엇이든요.
지난번 처음 뵈었을 때부터 계속 생각났어요. 제인 양의 미소가 너무 따뜻해서요.
정말요? 저도 빙리 씨를 다시 만날 생각에 설레었어요.
그럼 우리 앞으로도 자주 만날 수 있을까요? 제가 너무 급한가요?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되었으면 해요.
제인 양 정말 행복해요. 이렇게 마음이 통하는 분을 만난 게 운명 같아요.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빙리 씨.
두 사람의 사랑은 이렇게 아름답게 꽃피고 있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위컴과 함께 무도회장 한쪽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위컴 씨, 다아시 씨와는 정말 어떤 사이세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더라고요.
말하기 좀 그렇지만 사실 저희는 어릴 때부터 알던 사이예요. 하지만 지금은
지금은요?
다아시의 아버지는 정말 좋은 분이셨어요. 저를 친아들처럼 아껴주셨죠. 제가 목사가 되는 걸 도와주겠다고 유언까지 남기셨고요.
그런데 뭔가 문제가 생긴 건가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모든 게 바뀌었어요. 유언에 있던 목사직도 약속된 재산도 모든 걸 거부당했죠.
그럴 수가. 정말 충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군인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꿈도 포기하고 말이죠.
다아시 씨가 그런 사람이었다니. 겉으로는 신사인 척하면서.
그분의 겉모습과 실제 성격은 정말 다르거든요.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절대 이런 일은.
너무 화가 나네요. 어떻게 돌아가신 아버지의 유언을 무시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엘리자베스 양 같은 분이 진실을 알아주시니 정말 위로가 돼요.
이때 다아시가 엘리자베스 앞에 나타났습니다.
엘리자베스 양, 혹시 다음 춤을 함께 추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미 위컴 씨와 이야기 중이었는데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다른 분과 춤춰도 되니까요.
할 수 없이. 네.
어쩔 수 없이 시작된 다아시와 엘리자베스의 춤. 하지만 둘 사이의 분위기는 얼음장 같았어요.
무도회가 생각보다 즐겁네요.
정말요? 시골 무도회 치고는 놀라우시겠네요. 런던 무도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요.
저번에 제가 말을 잘못했다면 사과드려요.
위컴 씨한테 들었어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말이에요.
위컴이 뭐라고 했죠?
당신 아버지의 유언을 무시하고 그분이 받을 것도 못 받게 했다면서요? 정말 실망이에요.
그 사람 말을 그대로 믿으시는군요.
왜요? 거짓말인가요? 그럼 설명해보세요.
지금 여기서 설명하기엔
역시 변명할 말이 없으시네요.
엘리자베스 양, 위컴의 말만 듣고 판단하시는 건
그럼 뭘 믿어야 하죠? 당신의 오만한 태도를요? 아니면 처음 만났을 때 우리를 무시했던 그 모습을요?
제가 언제 무시를.
시골 무도회는 격식이 없다. 시골에서는 좋은 책을 구하기 어렵다. 이런 말들 기억 안 나세요?
충분히 예쁘지 않다는 말도 기억하고 계시겠군요.
뭐라고요?
빙리가 당신과 춤추라고 했을 때 제가 그녀는 충분히 예쁘지 않다고 말한 걸 들으셨죠?
감히 그런 말을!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무례했네요. 사과드려요.
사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당신은 정말, 정말 최악이에요.
이렇게 무도회는 끝났습니다. 제인과 빙리에게는 사랑의 시작이, 엘리자베스와 다아시에게는 더 깊은 적대감이 생겼죠. 그리고 위컴의 등장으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다아시의 치명적인 실수로 엘리자베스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과연 이 둘의 관계는 회복될 수 있을까요? 4화에서는 제인과 빙리의 달콤한 로맨스가 본격 시작. 하지만 다아시의 의외의 방해가 시작되고, 위컴의 더욱 충격적인 이야기에 엘리자베스는 완전히 속아 넘어갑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빙리의 런던행까지. 과연 벤넷 가족들에게 무슨 일이? 다음 주 더욱 심화되는 갈등과 로맨스. 4화에서 만나요.